네, 아, 캔들차트의 선긋기 세 번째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피보나치 수열의 황금비를 아, 차트상에 나타냄으로써 어, 어느 가격대에서 지지와 저항을 받을 수 있는지, 예, 피보나치 수열은 아, 일 더하기 일은 이, 이, 일 더하기 이는 삼, 예, 이 더하기 삼은 오, 일, 일, 이, 삼, 오, 팔, 십삼 이렇게 어떤 숫자의 비율인 배열인데, 이런 배열, 이런 비율은 어, 사람이 바라보기에 조금 가장 안정적이고 아름답다고 느끼는 어떤 그런 숫자의 어, 배열이거든요. 네. 이런 배열은 어떤 자연계, 우주계, 그리고 어떤, 어, 유명한 어떤 조각상, 건축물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좀 이따 뒤에서 좀 내용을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호밀리 헬릭스를 살펴볼 겁니다. 자, 호밀리 헬릭스. 헬릭스가 무엇이냐면은, 어, 나선형이란 말입니다. 아, 헬릭스 영어인데요. 나선형. 그 무엇이냐? 아, 헬릭스는, 아, 이제 그 유전자, 저희 유전자, 예, 저희 안에 유전자를 말할 때 헬릭스 구조라고 말을 합니다. 예, 헬릭스 나선형. 그러니까 유전자가 나선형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유전자의 어떤 그 나선형 구조를 연구를 해서 그거를, 그 비율을 차트상의 종으로 나타냈을 때, 종으로 나타냈을 때 신기하게도 그 지점이 그 선에 부딪히는 지점에서 변곡점이 온다는 것입니다. 예, 상승 추세로 가다가 그 선에 부딪히면은 꺾이고, 추세가 꺾이고 하는 것들. 예. 이 호밀리 헬릭스는 종으로 나타내고 피보나치 수열은 횡으로 나타냅니다. 예, 가격대가 이제 횡으로 나타나게 되죠. 저희 차트상에서. 그렇기 때문에 피보나치 수열은 어, 횡으로 나타내고, 어, 호밀리 헬릭스는 이제 시간, 예, 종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피보나치 수열에도 이제 종으로 나타내는, 세로로 나타내는 어떤, 어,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어, 피보나치 수열을 종으로, 아무래도 이 피보나치 수열이 숫자다 보니까, 숫자다 보니까 가격대, 가격대의 지지와 저항은 조금 잘 맞는데, 이런 시간, 예, 시간을 조금, 어, 시간이 어느, 어느 지점에서 변곡점이 오는지를 확인하려고 한다면은 피보나치 수열은 좀 잘 안 맞다. 예, 오히려 좀, 어, 호밀리 차트에만 있는 이 호밀리 헬릭스가 조금 더 잘 맞는, 비교적 더 잘 맞는, 백 퍼센트라고 말할 수 없지만 비교적 더 잘 맞는, 어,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런 내용들을 조금 더 살펴보면요. 어, 피보나치 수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더하기 일은 이, 일 더하기 이는 삼, 예, 이 더하기 삼은 오, 삼 더하기 오는 팔, 예, 일, 이, 삼, 오, 팔, 예, 이런 숫자의 배열, 가장 아름다운, 어, 인간이 봤을 때 가장 아름답다고, 가장 안정적이라고 느끼는 어떤 그런 숫자의 비율 배열입니다.
예, 이런 비율. 이런 비율은 이런 우주계에 에 담겨 있죠. 예, 우주의 어떤 뭐 이런 폭풍이라든지 블랙홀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이제 이런 비율을 찾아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피보나치 수열 이 비율은 어, 창조의 원리가 담겨 있다. 예, 그렇게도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주계, 어, 자연계, 꽃, 잎, 소라, 예, 그래서 찾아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어떤 로마의 고대 건축물들에서도 이런 어떤 비율, 배열을 아, 비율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 또한 이제 레오나르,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 예, 이 황금비 또 찾아볼 수가 있고요. 자, 그렇다면 호밀리 차트상에서는 어떻게 이 피보나치 수열의 황금비를 나타낼 수가 있는 것인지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캔들 차트의 선긋기 첫 번째, 두 번째 시간에 아, 저희는 왼쪽, 예, 왼쪽 도구란, 왼쪽 위, 위쪽에 있는 이 도구란에서 어, 선을 그릴 수 있는 것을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걸 살펴봤습니다. 예, 선을 그릴 수 있는 여러 종류를 살펴봤고요. 그리고 어, 이 선 색깔, 굵기, 그리고 네모, 원 이렇게까지 살펴봤었는데요. 예, 자, 이번 시간에는 S로 들어갑니다. 네, S 선택을 하셔서 가장 첫 번째 것이 가장 첫 번째 것이 바로 피보나치 수열의 황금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선택을 해주고요. 선택을 해준 다음에 예, 보시면요, 차트상에 어떻게 나타내느냐. 자, 이것은 가장 가장 고점부터, 예, 가장 고점부터 가장 저점. 사실 이제 일봉보다는 이제 주봉에서 보는 게 조금 정확합니다. 왜냐면 좀 쌓여져 있는 데이터가 있어야지, 예, 좀 짧으면은, 예, 주봉에서 보시죠. 예, 이것은 이제 가장 고점, 가장 최고점부터 어, 가장 최저점. 예, 선택이 취소가 됐네요. 예, 선택을 다시 해주고요. 예, 가장 최고점부터 가장 최저점을 이렇게 딱 선을 딱 그어줍니다. 예, 딱 그어줬을 때 저희는 아, 아, 신기하게도 지금 이런 어떤 지점들에서 계속 지지와 저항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조금 아, 선명하게 좀 잘 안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색깔의 굵기를 조금 조정을 해서요. 예, 굵기를 조금 조정을 해서 다시 보면요. 아, 취소가 됐네요. 다시 선택을 하고 가장 최고점부터 최저점까지 연결을 딱 이렇게 딱 그어주면요. 예, 가장 최고점에서 시작해서 가장 최저점, 예, 가장 최저점에서 시작해서 가장 최고점으로 가도 됩니다. 예, 이렇게 했을 때 아, 신기하게도 지금 이런, 이런 비율이 나타나는 지점에서 지지와 아, 저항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또 다시 여기서 저항을 받고 다시 내려오고, 예, 여기 뚫고 내려가, 여기서도 이제 어, 내려갔다가 다시 예, 한 삼, 이 주 더 여기서 조금 횡보하다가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 내려갔다가 쭉 내려와서 올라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갔다 또 다시 올라오는, 예, 이런 모습들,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도 이제 쭉 올라가서 조금 조금 봤다가, 예, 다시 올라가서 이렇게, 예. 아, 보시면 이런 지점들에서 굉장히 또, 예, 많이 지지와 저항을 받는 모습들을 이렇게 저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는 폭락하기 위해 V자 반등이 올라갔고요. 예, 그래서 보통 이제 오십 퍼센트 되는 지점, 이 오십 퍼센트 되는 지점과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되는 요 지점이 좀 가장 좀 강하다고 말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여기 안에서 이쪽 구간에서 좀 더 많은 지지와 저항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차트 보실 때 이런 점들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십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예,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이런 지점들 가장 지지와 저항을 많이 받는구나 라는 것을 어, 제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말고도요, 피보나치 수열의 황금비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이제 최고점, 최저점 선택한 이 지점 안에서만 지지와 저항, 이, 어, 이 비율에 따라 차트상의 횡으로 긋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아, 조금 더 보고 싶다. 예, 예, 조금 요, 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은 다음에 그 다음 이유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상승 올라갈 때 라고 했을 때는, 예, 보시면은, 예, 왼쪽에서 다시 S를 또 선택해 줍니다. 이번에는 첫 번째 것이 아니라 두 번째 거를 선택을 해줍니다. 예, 두 번째 거를 선택을 해준 다음에요. 두 번째 거를 선택해 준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최저점에서 최고점, 예, 이렇게 가보죠. 최저점에서 최고점, 여기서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갔을 때, 아, 저희는, 예, 보시면은 또한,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 거고, 예, 실질적으로 요, 요 최저점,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이은 건데, 이 위로 더 이렇게, 어, 피보나치 수열의 황금비에 더 확장해서 뻗어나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신기하게 보시면은, 어, 아하, 취소가 되는군요. 예. 다시 보죠. 예, 이렇게 보시면요. 자, 여기서 보시면 신기하게 이런 지점들에서 지지와 저항을 어떻게 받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지점들에서, 어, 지지와 저항을, 예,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있, 있습니다. 예, 예, 백 퍼센트 아주 이 선에 딱딱딱 맞춰서 이렇게 움직이진 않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어느 정도, 예, 수치값을 딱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코로나로 폭락을 할 때 어디까지 폭락해 내려갈 것인가가 굉장히 관건이었는데, 실질적으로 여기 예, 사백사십이 포인트, 코스닥, 지금 코스닥을 보고 있는데 그 사백사십이 포인트까지 와서 반등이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 예, 피보나치 수열에 나타나는 이런 지점들까지 예, 거의 근-, 근접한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가장 또 강하다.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예, 이런 구간들이 가장 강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조금 더 강하다. 이게 그러니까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삼십팔 점 이 퍼센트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또 굳이 또 강한 걸 찾자면 이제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좀 더 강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예, 그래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좀 더 강한 수치라는 것들. 예, 이렇게 차트상에 피보나치 수열의 황금비를 나타냄으로써 저희가 지지와 저항에 대한 구간을, 지지와 저항에 대한 구간에 대해서 예, 조금 더, 더 힌트를 얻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호밀리 헬릭스라는 그, 어, 기능을 살펴볼 텐데요. 자, 우선 사진을 하나 같이 보시면요. 자, 지금 보시는 사진이 이제, 어, 유전자의 나선형 구조고요. 예, 이 나선형 구조에서 이 선들, 예, 이 선들의 비율, 이 선들의 비율을 차트상에 딱 갖다 놓으니까, 딱 이렇게 대입하니까 이게 이 선에 부딪히는 지점에서 신기하게 이제, 어, 변곡점이 좀 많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말씀드린 이 선들, 이 선들의 비율을 어떻게 차트상에 나타내냐. 자, 살펴보면요. 자, 차트상에 선을 긋는 것은 모두 바로 왼쪽 도구란에 있습니다. 자, 왼쪽 도구란에 살펴보시면요. 자, 저희는 첫 번째 S로 갔었는데요. 이번에는 T로 갑니다. T. T는 타임입니다. 타임. 예, 타임. 어떤 시간, 예, 규율을 아, 살펴보겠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피보나치 수열의 황금비를 통해서 이런 시간의 어떤 변곡점을 알아보는 것들, 차트상에 좀 종으로 이렇게 긋는 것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보다 조금, 아, 그런 건 좀 잘 맞지 않더라. 예, 그래서 호밀리 헬릭스, 예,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거, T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거를 딱 클릭해 주시면요. 클릭해 주시고, 아까 여기서 코스닥에서 가장 최저점, 네, 최저점이 이제 이백칠십삼 포인트인데요. 여기에다가 그냥 클릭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클릭 한 번만 딱 해주시면요. 네, 딱 해주시면은 지금 백 퍼센트 맞는다고 볼 수 없지만 없습니다. 그러나 보시면 여기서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어떤 이런 것들 살펴볼 수가 있고요. 네, 여기서도 백 퍼센트 그렇게 정확하지가 않죠. 네, 근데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상승 추세로 가다가 요 지점 부딪히고 다시 이렇게 하락 추세로 꺾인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상승 추세로 이렇게 가다가 하락 추세로 꺾이는 이런 모습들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아주 백 퍼센트 예, 정확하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은, 어, 신기하게도, 어, 맞아 들어가는 부분이 상당 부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좀 참고사항으로 보시면은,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참고사항으로 예, 보시면은, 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렇게 요런 부딪히는 지점에서, 요런 부딪히는 지점에서 이런, 예, 왔을 때, 아, 여기는 이제 조금, 아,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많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최근 것을 다시 보면, 여기서 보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보면요, 예, 어, 예, 요렇게, 예, 여기까지 와서, 예, 여기서, 아, 잠시만요. 예, 최고점 딱 클릭 한번 해주고요. 예, 여기까지 와서, 아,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 부딪혔으니까, 아, 이제 상승으로 전환될 확률이 높겠구나. 예, 그렇게 본 거고요. 예, 그리고, 어, 여기 선에 부딪혀서, 예, 선에 부딪혀서 여기서 또, 어, 하락으로 전환될 확률이 높겠구나. 지금 이건 주봉 차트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이고, 다 지워졌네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다 지워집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 여기까지 부딪혀서 지금 몇 주간 쭉 상승에 올라가다가, 아, 여기 부딪혔는데, 예, 아, 여기 실제로 이제 폭락이 된 지점이죠. 예, 폭락이 온 지점. 예. 그래서 이제 저 호밀리 헬릭스로 살펴보면은, 아, 앞으로, 어, 한 달 정도 더, 한, 한 달 정도는 상승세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월 한 달 정도는 상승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 팔월에는 아, 좀 꺾이겠구나. 아, 꺾일 가능성이 있구나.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이제 백 퍼센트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굉장히 좀, 어, 좀 잘 안 들어맞는 것이 아니다. 예. 그래서 상당한 확률을 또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보시, 보시, 예, 다 보시죠. 예, 보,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헤-, 호밀리 헬릭스도 어느 지점에서 변곡점이 올 것인가. 예, 하락 추세로 이어지다가 어느 지점에 상승 추세로 바뀔 것인가, 상승 추세로 쭉 가다가 어느 지점에서 하락 추세로 꺾일 것인가. 예. 그렇다면 내가, 아, 내가 조금 더 기다렸다, 어느 지점에서, 어느 지점에서 들어가야겠다 라고 판단하거나, 주식을 가지고 있다가, 아, 내가 어느 지점에서 매도를 던져야겠다 라고, 어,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예, 피보나치 수열의, 수열을 통해서 지지와 저항을 확인하는 것들, 예, 피보나치 수열을 통해서 지지와 저항을 확인하고, 예, 그리고, 아, 호밀리 헬릭스를 통해서, 어, 어떤 시간, 예, 어떤 지점에서, 시, 시점에서, 어, 변곡점을 올 수 있는 건지 좀 확인하는, 아, 것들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캔들 차트에 선을 긋는 것을 통해.
예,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